행복으로 가는 길은 오직 하나뿐이고 그것은 우리의 의지를 넘어선 것에 대한 걱정을 멈추는 것이다. 스토아학파 철학자 에픽테투스의 말이죠. 병에 걸리면 흔히들 아, 이거는 나의 타고난 운명이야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원인들이 너무 많아서 파악하기 쉽지 않고 또 책임을 어디다 돌려요? 그 책임을 유전자에게 온전히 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병에 걸리기 전 예방할 수 있는 가능성, 시간은 충분합니다. 특히 암, 심혈관 질환, 치매 같은 만성 질환들의 발생에는 의외로 이 유전자의 힘이 크게 작용하지 못합니다. 다른 요인들이 많이 작용한다는 얘기죠. 형제 자매에게 제일형 당뇨병을 앓는 가족이 있으면 같은 질환을 앓을 확률이 열두 배에서 최고 백 배까지 치솟게 됩니다.
아.
그러면 유전자가 당뇨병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클 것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닙니다. 왜냐? 제일형 당뇨병을 앓는 경우는 전체 당뇨 환자 백 명 중에 다섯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점은 제일형 당뇨병에서 유전자 외의 다른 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반해서 제이형 당뇨병에서는 환경 또는 습관적 요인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는 점입니다. 캐나다 내과 의사 가부르 마테는 유전자는 질병, 건강에 있어서 어떤 성향을 가지게 만들지만 미리 결정하지 않는다고 하였죠. 유전적 돌연변이로 인해 질병이 생기는 경우가 얼마나 되길까요? 많은 사람들이 상당한 정도의 확률을 예상했겠지만 어, 그 돌연변이 확률은 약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돌연변이 유전자가 존재한다고 해서 무조건 유전자 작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전자의 작동 스위치가 켜지려면 후천적인 환경과 습관의 변화가 일어나야 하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저, 정신질환들, 특히 우울증, 조현병, 자폐증, 치매 같은 경우도 부모에게 책임을 돌리기 쉽습니다. 아, 그렇지만 정신질환 중에 유전만이 원인이 된 경우는 다섯 명 중 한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유전자 단독이 아닌 유전자를 가진 개인이 직면한 환경이나 생활 습관과 상호작용해서 유전자가 상호작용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만성질환들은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 사이에 상호작용으로 발생하는데요. 이 두 요인의 연결고리가 바로 후성유전입니다. 이것은 디엔에이 구조의 변화 없이 유전자 기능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을 뜻합니다. 사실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디엔에이는 일생 동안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이 노출된 환경은 디엔에이에 후성 유전학적 표지를 남기는데 이는 유전자 발현 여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해로운 화학 물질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임신 시기에 해로운 화학 물질에 노출되었을 때 자녀에게 생긴 질병이 손자에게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자녀가 화학 물질에 노출, 노출되지 않았는데도 말이죠. 본인의 디엔에이 발현에 악영향을 준 뒤에 후세까지 영향을 주는 대표적인 예로 담배, 건강하지 못한 식단, 또 우울증을 들 수 있겠습니다. 정신질환까지 후성유전학이 적용되지요. 후성유전학적 변화의 종류에는 디엔에이 메틸화, 히스톤 변형, 그리고 염색질, 리모델링 세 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디엔에이 메틸화인데요. 이 디엔에이 염기 중 사이토신의 다섯 번째 탄소 위치에 메틸기를 갖다 붙여서 그 추가하는 과정이 바로 디엔에이 메틸화입니다. 이 디엔에이 메틸화가 얼마나 진행되었는지에 따라서 치매, 암, 심혈관 질환, 우울증의 발생과 연관이 깊습니다. 후성 유전학적 변화가 만성 질환을 낳게 되는 거죠. 즉 유전자 자체보다 과거의 습관, 경험을 통한 유전자, 환경 상호작용이 해당 유전자의 후성 유전학적 표지를 남겨서 만성 질환에 대한 취약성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보죠. 에어컨을 유전자라고 칩시다. 버튼 누르지 않으면 뭐 작동하지 않죠. 아예 더워요. 반대로 버튼을 눌러야지 비로소 에어컨, 즉 유전자가 작동하게 됩니다. 즉 버튼을 누르는 이 선택을 후성 유전학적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발생에 유전자가 미치는 영향과 생활 습관이 미치는 영향을 동시에 살펴본 최근 연구를 한번 보도록 하죠. 생활 습관에는 네 가지가 있었는데 금연, 규칙적인 운동, 건강하게 어, 식사하기, 적정 체중 유지, 이 네 가지가 바로 건강한 생활 습관에 속하였습니다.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의 습관을 가져야 건강한 습관을 가진다고 정의하였습니다. 유전자가 심혈관 질환에 취약하면 두 배의 그 발병 위험이 있어서 유전자의 영향은 물론 컸습니다. 유전자의 힘을 무시할 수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하지만 심혈관 질환에 취약한 유전자를 가진 경우라도 건강한 습관을 실천하면은 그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얼마나 떨어졌을까요? 예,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후천적인 생활 습관은 유전적인 영향과는 독립적으로 심혈관 질환 발병에 영향을 미쳤던 것입니다.
자, 유방암은 십 퍼센트는 브라카원이라는 유전자의 돌연변이로 인해 생깁니다. 브라카 유전자 변이가 있는 여성이 팔십 세까지 산다고 가정했을 때 열 명 중 일곱 명이 유방암에 걸릴 수 있습니다. 분명히 선천적인 원인은 존재합니다. 한 여배우가 해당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자신의 몸에 있다는 것을 알아차린 다음에 절제 수술을 받은 유명한 예에서 질병과 연관된 유전자를 가지는 것에 대한 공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브라카원 변이가 있을 때 수술 받는 것이 과연 능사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청소년기에 규칙적인 운동을 하거나 비만에서 벗어나고 또 금연, 절주를 유지하면 브라카원이라는 유전자 변이가 있다 하더라도 유방, 유방암 발생을 상당한 수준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후성 유전학적 변화 때문이죠. 하다못해 유전체와 영양 그리고 건강 사이의 연관성을 살피는 영양유전체학이라는 학문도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지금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유전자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질 수 있다는 뜻이죠. 현 세대의 좋은 건강 행태 또한 후대에 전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인지 향상 훈련을 같이 추가해 준다면 기억, 학습 능력이 증대돼서 뇌 가소성이 향상됩니다. 그런데 이 뇌 가소성은 다음 세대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변화시킬 수 없는 부분을 버리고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이 유전자를 대하는 우리의 바람직한 태도입니다.